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주 시장은 말 그대로 혼란의 한 주였습니다. 실적 시즌 한복판에서 주요 기업들의 숫자가 엇갈렸고 금값도 12년 만에 급락하며 투자 심리가 크게 흔들렸었죠. 여기에 연준 인사들의 매파적 발언까지 겹치면서 시장은 방향을 잡지 못한 채 하루하루 롤러코스터를 탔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그 어지러웠던 한 주를 정리하면서 변동성 속에서도 방향을 잃지 않는 테슬라의 움직임, 그리고 시장이 그 안에서 읽어낸 다음 단계 신호를 차분히 짚어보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 주 뉴욕 증시는 연일 불안정했습니다. 기업 실적은 엇갈렸고 금값이 하루 만에 5% 넘게 빠지며 안전자산 심리가 흔들렸어요. 그런 가운데 테슬라는 3분기 실적을 발표했죠. 매출은 40조 원, 전년 대비 12% 증가하며 사상 최대치를 기록했지만 순이익은 37% 감소했고 주당 순이익도 예상치에 미달했습니다. 이 소식에 시장은 일시적으로 반응해서 일부 투자자들은 성장 둔화를, 또 다른 쪽은 전환의 신호를 봤었어요. 테슬라의 매출은 분명 견조했지만 탄소 배출권 수익 감소와 비용 상승이 부담으로 작용했습니다. 그럼에도 월가는 이번 실적을 단순한 둔화가 아닌 AI 로봇 전환기의 과도기적 조정으로 평가하고 있습니다. 즉 숫자보다 방향이 핵심이라는 겁니다. 시장은 이미 테슬라를 자동차 기업으로만 보지 않습니다. 이제 시장은 테슬라가 다음 산업을 주도할 수 있는가를 묻고 있는 겁니다. 이번 주 가장 인상 깊은 뉴스는 테슬라의 AI 칩 파트너십 발표였습니다. 삼성전자가 테슬라의 차세대 AI 칩 개발에 공식 참여하기로 했는데요. 기존 파운드리 파트너인 TSMC에 더해 삼성까지 참여한다는 건 테슬라가 이제 반도체 공급망을 소비가 아닌 통제 단계로 옮기고 있다는 의미죠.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더 있습니다. 머스크는 이미 AI6 칩 개발까지 언급하며 그 규모가 23조 원에 달할 것이고 실제로는 더 될 것이라고 전망했던 거죠. 이 칩 개발 프로젝트는 테슬라가 엔비디아, 인텔 같은 전통 반도체 강자들과 산업 패권의 최전선에서 경쟁을 시작했다는 선언인 겁니다. 머스크가 강조한 건 테슬라는 AI를 소비하지 않고 AI를 만든다는 거죠. 이 한 문장은 향후 테슬라의 기업 정체성을 바꿀 수도 있는 메시지로 해석됩니다. 그리고 그 AI가 향하는 다음 무대가 바로 로봇입니다. 테슬라는 내년 초 휴머노이드 로봇 옵티머스 3세대를 공개할 계획입니다. 머스크는 이 로봇은 사람처럼 움직이고 사람처럼 일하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는데요. 생산 목표는 무려 연 100만 대. 테슬라가 전기차 이후 다음 성장축으로 로봇 산업을 선택했다는 것이죠. 머스크는 단순한 공상가가 아닙니다. 그는 생산 공급망과 AI 칩까지 모든 걸 계산하고 있어요. 즉 AI 칩, 로봇, 자율주행, 완전 자동화 산업이라는 하나의 연결 구조를 이미 그려놓은 셈이죠. 이 비전이 실현된다면 테슬라는 자동차 회사가 아니라 인류 생산 구조를 재편하는 기업으로 진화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번 주 시장의 혼란 속에서도 테슬라 주가가 일정 수준의 지지를 유지한 겁니다. 투자자들은 단기 실적보다 다음 10년의 그림을 보고 있기 때문이죠. 이제 시장의 시야를 조금 넓혀보겠습니다. 이번 주 금값은 하루 만에 무려 6% 이상 급락, 12년 만에 최대 낙폭을 기록했습니다. 이건 그냥 원자재 조정으로만 볼 수는 없는데요. 시장은 이를 위험자산 회복 신호로 읽고 있습니다. 안전자산인 금에서 자금이 빠져나온다는 건 투자자들이 다시 성장주로 눈을 돌리고 있다는 의미죠. 바로 이 구간에서 테슬라가 다시 부각되고 있습니다. 테슬라는 3분기 회계 기준으로 약 8천만 달러의 비트코인 평가 이익을 기록했습니다. 보유 자산만 약 1만 1천 BTC, 가치로는 13억 달러가 넘는 금액이에요. 즉 금값이 흔들리는 사이 디지털 자산 시장의 회복이 테슬라 실적에 긍정적 영향을 미치고 있는 셈이죠. 여기에 달러 강세와 금리 변동이 맞물리면서 시장 전체가 다시 risk on 모드로 전환되는 조짐을 보였습니다. 이건 테슬라 같은 고베타 성장주에게 순풍이 될 수 있습니다. 이번 주는 숫자보다 의미가 더 중요했던 한 주였습니다. 실적은 엇갈렸고 금값은 흔들렸으며 금리 전망은 여전히 불확실했어요. 하지만 그 혼란 속에서도 시장은 분명한 방향을 하나 포착했습니다. 보도에서는 이번 주를 이렇게 정리했어요. 역대급 매출에도 가라앉는 월가 분위기. 네, 맞습니다. 단기 실적은 기대에 못 미쳤지만 월가의 시선은 이미 다음 싸움, 즉 AI와 로봇 그리고 반도체 패권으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이번 행보는 그 싸움의 한복판에 선 기업이 어떤 선택지를 하는지 보여줍니다. 단기 수익성은 흔들렸지만 그 대신 회사는 AI 칩과 로봇 그리고 완전 자동화 산업이라는 다음 시대의 뼈대를 깔기 시작했습니다. 이 금값이 급락하고 달러와 유가가 흔들리는 지금 시장 전체가 방향을 잃은 듯 보이지만 테슬라는 그 혼란 속에서도 다음 10년 그림을 설계하는 회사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결국 이번 주의 핵심은 이 한 문장으로 요약됩니다. 테슬라는 자동차를 파는 회사가 아니라 미래의 산업 구조를 만드는 회사다. 숫자는 시장을 잠시 흔들지만 방향은 결국 모든 걸 제자리로 돌려놓습니다. 이번 주 그 방향은 분명했습니다. 테슬라는 또 한 번 혼란을 뚫고 미래를 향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지금 주식 시장에서 수익을 내고 계신가요? 우리는 어떻게 해야 이런 불확실한 시장 속에서도 안정적으로 큰 수익을 얻어갈 수 있을까요? 눈에 띄는 대장주 M7 같은 종목들은 이미 너무 많이 상승한 뒤이기 때문에 앞으로는 진짜 큰 돈을 벌기 쉽지 않습니다. 진짜 기회는 그 대장주들 뒤에서 움직이는 수의 종목에서 발생하는데요. 이런 종목들은 시가총액이 작기 때문에 비교적 소액으로도 접근이 가능하고 리스크 관리 또한 용이하죠. 즉 적은 자금으로도 큰 수익을 노릴 수 있는 구조입니다. 그런데 지금 시장을 움직이는 가장 큰 힘은 단순히 금리나 유동성이 아닙니다. 바로 미중 무역전쟁의 이막, 전략자원 전쟁이 시작됐기 때문이에요. 중국이 반도체에 이어 희토류 수출을 통제하기 시작했고 미국은 이에 맞서 자국 내 희토류 생산 라인을 재건에 나섰습니다. 단순히 정치적 갈등을 넘어서 AI, 전기차, 방위산업까지 직결된 신냉전형 공급망 전쟁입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눈에 띄었던 건 바로 희토류 전쟁의 중심에 선 MP 머티리얼스 ticker였습니다. 미국 국방부와의 공급 계약이 발표되자 3개월 만에 주가가 6배 이상 폭등했고 거래량은 평소에 10배 이상 터졌어요. 1,000만 원만 넣었어도 6천만 원. 이게 바로 시장이 움직이는 타이밍입니다. 이런 종목들을 한번 불이 붙으면 정말 불도저처럼 밀어올립니다.
왜냐면 시장의 자금은 테마에 몰리기 때문이에요. 하지만 여러분, 중요한 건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한두 종목이 폭등하고 끝나는 이야기가 아니라 산업 전체의 판이 바뀌는 신호라는 점이에요. 희토류 전쟁의 불길은 이제 리튬, 니켈, 코발트 같은 2차 전지 원자재까지 번지고 있습니다. 이미 티코와 LAC 같은 대장은 너무 멀리 가버렸지만 그 뒤를 따르는 진짜 수혜주들은 아직 초입에 있습니다. 희토류 자석을 제조하는 기업이나 리튬 정제를 담당하는 2차 value chain, 혹은 이 자원을 기반으로 한 방산 전기차 부품 기업들이요. 이런 기업들은 아직 시총이 작고 조금만 자금이 들어와도 급등 파동이 나올 수 있습니다. 테슬라나 엔비디아 같은 재무가 탄탄한 기업에 중심을 잡고 이러한 기업들의 분산 투자하셔야 보다 더 큰 수익을 얻어가는 겁니다. 지금 시장은 분명히 움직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개인 투자자들은 이 거대한 판이 어디로 흘러가는지조차 모른 채 뒤늦게 따라붙고 있어요. 진짜 돈은 먼저 움직이는 사람의 몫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직접 현재 이 전략자원 전쟁 속에서 가장 강하게 수급이 몰리게 될 핵심 수혜 섹터와 종목 리스트를 정리해뒀습니다. 실제로 기관 자금이 들어오는 타이밍과 정부 정책 방향, 글로벌 공급망 재편 흐름까지 데이터 기반으로 정리된 PDF 자료예요. 이러한 정보도 소중한 제 구독자분들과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께만 오픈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영상 아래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파란색 링크가 하나 보이실 겁니다. 간단한 설문조사 진행해주시고 전송 버튼까지 눌러주시면 확인 후에 순차적으로 자료를 전달드리겠습니다. 절대로 금전 요구나 무조건적인 투자 권유 또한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이 시장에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만들어 가시길 바라는 마음으로 준비한 자료들이에요. 꼭 가볍게 참고하시고 시장의 흐름을 직접 관망하셔도 좋습니다. 시장은 언제나 먼저 보는 사람, 먼저 움직이는 사람이 이깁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건 단순한 주가 상승이 아니라 글로벌 머니의 방향 전환이에요. 이 기회를 놓치면 다음 사이클이 올 때까지 또 몇 년을 기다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